안 된대?
그럼 여기서 먹는 것도 안 된대?
몰라, 여기 열어달라 했더니 안 열어줘.
아, 저희 밥 먹으려고
누구야? 어떤 아줌마야?
자, 가라 이현재.
꼭 항상 약간 왜 붙여놔? 나 혼자 먹는 거. 아, 잘 먹고 그 작아. 사이드로 또 시켜야 돼.
안 돼요? 모르세요?
안 되겠다.
까만 안경에 근데 그분이 주시집 아저씨.
그러니까 아까 너무 딱딱하더라고.
안겨주셨어.
아주 딱딱해. 이거 차가워. 나도 추워.
저기 공원에서 먹어요. 시켜 먹어.
너무 추워.
그냥 바로 앞.
시위하는 거야?
아니 그 공원주차장 있잖아.
아, 여기 바로
좀 내려가면.
아, 내려가서 안 해?
아니면 거기 그 중간에 배드민턴 샵 내려가지고 그 겉에 가는 동안.
아, 안 됩니다.
아니면 찬영이 형 보내지?
좋은데?
보내지 않아.
찬영 오빠 밥 먹기 전에 같이 밥 먹을래? 오늘 정모 근데 오전에도
그러니까. 그리고 그 형은 산책 나랑 가야 돼요. 그 그러면 우리 넷만.
찬영 없는 찬영
이러면 카메라를 돌려서.
다들 응? 유튜버가 되는데?
지민이 유튜브에?
다들 유튜브에.
네, 민지콕.
마지막에 방송국이야.
어, 진짜로? 애들 많이 찍어?
삼각대가 한 5개 있어요.
왜 다 유튜브에?
창민, 연주, 지민, 재원, 주연.
주인이 릴스가 엄청 올라오던데?
맞아, 맞아.
맨날 이거 찍어.
아니야?
삐끼삐끼 붙였어?
아니, 그건 삐끼 아니야.
그 릴스가 아니야.
뭐야?
내가 그걸 왜 봐? 이주은을 보지 차라리 그러면.
뭐 먹지?
아니?
아니 그러니까 시켜먹지 왜? 좀 내려갔다 오게 돼.
나 배달의 민족 모르겠는데.
내려갈 거야. 지금. 아니 지금이 아니고.
아니,
아니 현재 잘 써.
저 한 달에 6만 원 했을 거야.
오, 진짜?
배달료.
배달 얼마나 시켜 먹는 거야?
아, 저 기숙사 살아가지고.
내려갔다 올까?
내려갔다.
어때, 괜찮아?
내려갔다 오는데 어떻게 내려가?
그냥 여기 내려가가지고
버스
버스 아니면
4명? 아, 2명 5명이잖아. 트럭 지민이 태우자.
가지.
지민이 태워가지고. 아니면은 택시기사님 여기 잠깐 기다리라 그래. 내가 운전해서 간다. <laughs> 맞아. 택시 그냥 기름값만 주고.
밥을 어떡하지?
아, 이제 진지해질 때가 됐어. 이제 진지하게 얘기해보자.
진짜 진지하게. 현재님은 진짜신데.
확실하게 얘기해보자.
근데 우리는 내려가도 되는데 정모 있는 사람들 괜찮아야지.
아니, 갈 거면 지금 가야 돼.
지민이가 끝나야 돼.
게임 4분 됐는데.
어.
게임 4분 됐어.
원래 10분 안에 끝나요.
그래요?
언니 내려갔다 올 수 있어?
내려갔다고 너무 애매할 것 같아.
지금 내려가야 돼.
응.
30분에 내려.
근데 우리만 아쉽지 여기는 정모해가지고 배드민턴을 굳이 안 쳐도 돼.
그렇긴 해. 나 근데 한 게임 더 치고 싶어.
그러니까 아니 우리 정모 성공하면 돼.
성훈아, 우리 한 게임 더 하자.
<laughs> 아, 그러면
일단 4시간 게임 할까 그러면?
그냥 시켜서 그러면은 밖에서 먹을까?
뭐 시켜? 끄트머리? 근데 우리가 먹을 수 있을 거야. 추워서.
근데 아니 원래 추우면 맛있어. 근데 오히려 약간 불쌍하면 들여보내지.
아, 그럴 것 같지 않아?
진짜요. 저 사람도 원래 어릴 때 감자 캐먹고 빨치던데 그거 보면 약간 눈물 또르르 흘리면서 우리 안아보고.
끄트머리 와서? 그럼 어떻게 시켜? 배달?
시킬까?
언니 배달 시킬까?
어디 밖에서 먹어, 그냥?
잠깐 찬혁이 형네한테 물어봐 일단.
그럴 수밖에 없네. 진짜 물어봐.
진짜 물어보려고.
아, 배고파.
핸드폰!
이거인가요?
저 아이폰 써요.
아, 그래요? 이건 내 건데?
지민이 힘들다, 지금.
어, 이거다.
아 근데 나 찬혁이 형 번호 없어서 보이스톡으로 해야 되는데?
어, 이거 좋다. 이거 누가 갖다 놨대? 아우, 시원해.
그거 한 1, 2주 전에 생겼어.
이게 뭔데?
어, 종아리 알고. 아니요, 오빠.
일어나긴 한 거야?
어디에요? 밖이에요?
나 이제 일본에서도 연락 오는데?
형, 저 오늘 정모 오는 거 아니에요?
6개월씩.
근데 형 집이 아니에요? 형 집에 누구 있어요?
아, 안 되지.
아, 부모님 계세요?
아, 부모님 계시는.
아니, 저희 그 여기서 못 먹게 해가지고 끄트머리 형네 집 가서 먹으려 했잖아요. 점심. 부모님 점심 드셨어요?
아니, 왜 그래, 현재야. 빨리 끊어.
알았어요. 형밖에 없대. 가지. 희망이 없는 거야?
편의점 가서 먹을까?
편의점 가서 끄트머리 시켜서 먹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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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의점
아니야. 끄트머리 먹어야 돼.
근데 끝으로 맛있긴 하겠어.
끄트머리 먹어야 돼.
탈의실에서 몰래 먹었어. 탈의실이 창문도 있으니까 환기도 잘 돼.
편의점 몰래 먹어.
아니, 열려 있어요?
아니, 여자들 다 열려있지. 있는데? 아무도 안 씻으시.
근데 난 나랑 지민이 들어가도 돼?
어, 아무도 없잖아.
아무도 없는데?
괜찮지. 여자들 같이 있는데.
나갔지.
그냥 몰래 몰래 받아서 들어오는 거
아니면은 그 배달 라이더한테 줄 올려줘.
아니,
위에?
또 장난하는 거였어?
어, 장난하는 거였어.
미안해. 이제 진지하게 얘기해. 그러면
아니, 그냥 여기 앞에서 먹자, 그냥 주차장에서 시켜서.
아니야, 아니야. 그 가방 있어. 가방만 있으면 그 갔다가 이렇게
들어오시나?
전망하면
방금 오시잖아, 확인하러? 응.
거기 창문이 있어?
나 한 번도 못 들어.
창문 있어.
왜 있어?
그 위에 쪽에 있어.
문이 없는데?
위 아예 안 보이는.
아, 그 물 틀어놓는데?
어, 어.
아, 거기. 어. 아, 내가 숨기는 건 내가 해볼게.
어?
어, 안에서 먹어.
근데 지민 오빠 들어올까? 약간 내가 말했잖아.
언니.
지민, 그 민주가 너가 남자 탈의실에서 들어오래.
아, 내가 남자 탈의실에서 먹기 싫지.
그런가? 아, 그냥 밖에서 먹자.
<laughs> 내가 남자 탈의실.
그냥 밖에서 먹자, 빨리
여기 그냥 위에 공원?
아니, 그냥 여기 위에서 먹으면 되잖아.
공원에서. 어, 공원에서 먹자.
공원?
아니면 지민이한테 내려갈 거냐고 물어봐.
지민 오빠 내려갈 거야?
어디 내려가?
밥 먹으러?
아, 나 씨.